안녕하세요. 오늘은 점음표와 점쉼표에 대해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음표와 쉼표 앞에 점이라는 글자가 추가되었는데요. 점음표와 점쉼표는 음표와 쉼표에 점이 붙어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점이 붙으면 어떤 효과가 생기는지 이제부터 알아볼까요? 지난 시간 음표의 구조를 살펴보면서 머리, 기둥, 꼬리, 그리고 점을 이야기했는데요. 이것들 중 오늘은 점이 붙은 음표와 쉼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 지난 시간에 배운 음표와 쉼표를 살짝 복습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표는 해당 길이만큼 소리내어 연주하는 거예요. 음표의 모양에 따라 소리내는 길이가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배운 다섯 가지의 음표와 그 박자를 살펴볼까요? 맨 위에 머리만 있는 저 음표는 이름이 뭘까요? 네, 온음표입니다. 이 음표는 몇 박이었죠? 바로 네 박입니다. 그 다음 아래에 빈 머리와 기둥이 있는 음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분음표였죠? 이분음표는 몇 박? 바로 두 박입니다. 그 아래 꽉 찬 머리에 기둥이 있는 저 음표는 무엇일까요? 네, 사분음표입니다. 사분음표는 몇 박? 한 박. 이제 오른편에 꼬리가 하나 달린 음표. 이건 이름이 뭐였죠? 팔분음표. 이건 몇 박이었을까요? 이분의 일 박. 소수점으로 표현하면 영 점 오 박이었죠? 마지막으로 꼬리를 두 개 달고 있는 이 음표. 이건 이름이 뭐였죠? 십육 분 음표. 이건 몇 박일까요? 사분의 일 박. 소수점으로 표현하면 영 점 이오가 되겠죠? 기억나시나요? 그럼 이제 쉼표로 가겠습니다. 쉼표는 무슨 뜻이었나요? 바로 해당 길이만큼 쉬라는 이야기였어요. 소리내지 않고 조용히 쉬는 거죠. 그냥 쉬면 될 텐데 몇 박을 쉬고 다시 소리내야 하는지 항상 긴장을 놓지 말아야 하죠. 소리만 안 내는 거지 사실 연주를 하고 있으면 쉼표를 표현하는 게 훨씬 더 힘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전에 배운 쉼표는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이번엔 쉼표의 이름부터 알아볼까요? 맨 처음 나온 쉼표는 무슨 쉼표일까요? 네, 온쉼표입니다. 두 번째 쉼표는 이분 쉼표, 세 번째 쉼표는 사분 쉼표, 오른편 위에 있는 쉼표는 팔 분 쉼표, 그 아래에 있는 쉼표는 십육 분 쉼표. 그럼 이제 각각 박자를 알아볼까요? 온쉼표는 네 박, 이분 쉼표는 두 박, 사 분 쉼표는 한 박, 팔 분 쉼표는 이분의 일 박 혹은 영 점 오 박이라고도 하죠. 십육 분 음표는 사분의 일 박 혹은 영 점 이오 박입니다. 이렇게 음표와 쉼표의 박자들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점음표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음표. 점음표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가 배운 음표에 점만 붙은 형태죠. 그런데 어디에 붙는지를 잘 보아야 합니다. 바로 음표 머리의 오른쪽에 위치합니다. 점이 붙으면 음표는 어떻게 변하느냐? 박자, 그러니까 음의 길이가 변합니다. 점음표의 박자를 계산하는 공식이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점 앞에 제시된 음표의 박자와 그 박자의 이분의 일을 더하면 점음표의 박자입니다. 하나씩 짚어가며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점음표가 있습니다. 온음표와 점으로 분리될 수 있겠죠? 먼저 온음표가 몇 박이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네, 네 박입니다. 점은 이 앞의 음표, 즉 온음표 박자의 이분의 일만큼 더 길게 소리내라는 말입니다. 네 박의 반은 두 박이죠? 그래서 점 온음표는 온음표 네 박에 점에 해당하는 두 박을 더해 여섯 박을 소리내야 한답니다. 이해되시나요? 다시 점 이분음표가 몇 박인지 알아보면서 이해를 더해봅시다. 점 이분음표는 이분음표와 점으로 구분되죠. 이분음표는 몇 박? 네, 두 박입니다. 그럼 여기에 제시된 점은 이분음표 길이의 반만큼 더하라는 말이니까 한 박을 더하면 되겠군요. 그래서 이것을 합하면 세 박, 즉 점 이분음표는 세 박이 되는 거죠. 억지로 박자를 외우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되는지 이해하면 훨씬 쉽게 느껴지리라 생각합니다. 다음, 점 사분음표가 있습니다. 이건 역시 분리해서 생각해보죠. 사분음표와 점, 사분음표가 몇 박이었죠? 네, 한 박입니다. 그러면 점은 한 박의 반만큼을 더해주는 거니까 이분의 일 박이군요. 사분음표의 한 박과 점의 이분의 일 박을 더하면 일과 이분의 일 박, 즉 일 점 오 박입니다. 다음 점 팔 분음표는 팔 분음표와 점으로 이루어져 있군요. 팔 분음표의 박자가 몇이었죠? 네, 이분의 일 박입니다. 이제 조금 익숙해졌다면 점의 길이가 얼마인지 대충 감이 잡히겠죠? 점은 사분의 일 박입니다. 이분의 일 박과 점에 할당된 사분의 일을 더하면, 여기서 잠깐 분수의 덧셈과 뺄셈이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유유. 슬픈 일이지만 혹시 모른다면 우리 수학 선생님께 달려가서 가르쳐달라고 해봅시다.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을 더하면 몇이라고요? 네, 사분의 삼입니다. 다시 말해 점 팔 분음표는 사분의 삼 박, 영 점 칠오 박이군요. 연습 문제를 풀어봅시다. 일 번 십 초 드립니다. 시작! 일 번 문제는 점 사분음표, 점 이분음표, 사분음표를 더하라고 제시되어 있군요. 여기서 마지막 사분음표에 점이 없다는 걸 다시 확인합니다. 이제 풀어봅시다. 세 음표의 박자가 얼마인지 알아보고 더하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점 사분음표는 여섯 박, 점 이분음표는 세 박, 사분음표는 한 박, 모두 더하면 네, 열 박입니다. 다들 어렵지 않게 맞힐 수 있었죠? 다음 이 번 문제 다시 십 초 드립니다.
이 번 문제엔 점 사분음표, 점 이분음표, 팔분음표, 사분음표가 등장하는군요. 하나씩 몇 박인지 살펴보도록 해보죠. 점 사분음표는 일과 이분의 일 박, 점 이분음표는 세 박, 팔분음표는 이분의 일 박, 사분음표는 한 박. 이걸 모두 더하면? 네, 여섯 박입니다. 다들 맞았나요? 설마 분수의 덧셈을 잘못해서 틀렸나요? 그렇다면 꼭 수학 선생님께 의뢰해주세요. 삼 번 문제, 푸는 시간 다시 십 초 드립니다. 삼 번 문제엔 팔분음표, 십육분음표, 점 팔분음표, 점 사분음표, 점 오음표가 있네요. 하나씩 살펴보면 팔분음표 이분의 일 박, 십육분음표 사분의 일 박, 점 팔분음표 사분의 삼 박, 점 사분음표 일과 이분의 일 박, 점 오음표 여섯 박. 이 문제는 좀 어려웠을 수 있겠네요. 나중에 차분히 한 번 더 풀어보세요. 자, 이걸 모두 더하면? 네, 아홉 박이 됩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익숙해지면 음표가 두렵지 않을 거예요. 모두 파이팅! 음표에서 이제 쉼표로 이동하겠습니다. 점 쉼표도 음표와 똑같이 이해하면 됩니다. 쉼표의 오른쪽에 점을 붙이면 점 쉼표가 되는 것입니다. 점 쉼표의 박자를 계산하는 공식도 점음표와 같습니다. 이제 점 쉼표의 종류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점 온쉼표는 온쉼표와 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온쉼표는 몇 박이었죠? 네, 네 박입니다. 여기서 점은 앞에 음표의 반만큼을 나타내는 것이니 점 온쉼표의 점은 두 박이겠군요. 그럼 네 박 더하기 두 박은 여섯 박. 다시 말해 점 온쉼표는 여섯 박입니다. 점 이분쉼표는 이분쉼표에 점을 더한 것입니다. 이분쉼표는 몇 박이었죠?
네, 두 박입니다. 여기에 이 분 쉼표 길이의 반만큼을 더하라는 거니까 한 박을 더하면 되겠군요. 그럼 점 이 분 쉼표는 모두 몇 박을 쉬라는 거죠? 네, 세 박입니다. 혹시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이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세요. 다음으로 점 사 분 쉼표가 있네요. 사 분 쉼표와 점의 만남이죠. 사 분 쉼표가 몇 박이었죠? 네, 한 박입니다. 이 한 박에 점의 길이를 더해줘야 합니다. 점은 여기서 몇 박이죠? 사 분 쉼표 길이의 반만큼이니까 이분의 일 박이 되겠군요. 한 박과 이분의 일을 더하면 일과 이분의 일, 즉 점 사 분 쉼표는 일과 이분의 일 박입니다. 다음 점 팔 분 쉼표를 보시죠. 이건 팔 분 쉼표와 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팔 분 쉼표는 몇 박이었죠? 네, 이분의 일 박이었습니다. 여기 점이 붙었으니 점의 길이만큼 또 더해야겠군요. 그럼 점의 길이는 앞에 쉼표, 그러니까 팔 분 쉼표의 반만큼이니까 이분의 일의 반, 즉 사분의 일 박이군요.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얼마가 될까요? 네, 사분의 삼 박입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봅시다. 첫 번째 문제 십 초 드릴게요. 일 번 문제는 점 이 분 쉼표와 점 사 분 쉼표, 점이 붙지 않은 그냥 팔 분 쉼표가 제시되어 있네요. 점 이 분 쉼표는 몇 박이었죠? 네, 세 박. 점 사 분 쉼표는 일과 이분의 일 박, 점 팔 분 쉼표는 이분의 일 박. 이걸 모두 더하면 다섯 박이 됩니다. 다음 이 번 문제 십 초 드릴게요. 이 번 문제엔 점 온쉼표, 점 사 분 쉼표, 그냥 사 분 쉼표와 팔 분 쉼표가 제시되어 있네요. 점 온쉼표는 몇 박이었죠? 육 박. 점 사 분 쉼표는 일과 이분의 일 박, 그냥 사 분 쉼표는 한 박, 팔 분 쉼표는 이분의 일 박입니다. 이걸 모두 더하면 몇 박일까요? 네, 아홉 박입니다. 다음 삼 번 문제로 갑니다. 다시 십 초 드릴게요.
삼 번 문제는 점 이 분 쉼표, 점 팔 분 쉼표, 십육 분 쉼표, 팔 분 쉼표, 점 사 분 쉼표가 순서대로 제시되어 있네요. 이제 하나씩 살펴볼게요. 점 이 분 쉼표는 몇 박이었죠? 네, 세 박, 점 팔 분 쉼표는 사분의 삼 박, 십육 분 쉼표는 사분의 일 박, 팔 분 쉼표는 이분의 일 박, 점 사 분 쉼표는 일과 이분의 일 박입니다. 이제 이걸 모두 더해볼까요? 모두 몇 박? 여섯 박입니다. 다들 맞췄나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잘 풀었으리라 믿습니다. 혹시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반드시 영상을 반복해서 시청하세요. 점음표와 점쉼표를 마무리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함께 살펴보면 점 온음표는 여섯 박, 점 이 분음표는 세 박, 점 사 분음표는 일과 이분의 일 박, 점 팔 분음표는 사분의 삼 박입니다. 오 초간 쳐다보며 우리 같이 정리합시다. 다음 점쉼표를 살펴보면 점 온쉼표는 여섯 박, 점 이 분 쉼표는 세 박, 점 사 분 쉼표는 일과 이분의 일 박, 점 팔 분 쉼표는 사분의 삼 박입니다. 다시 오 초간 바라보면서 우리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오늘은 점음표와 점쉼표를 살펴보았습니다. 점음표와 점쉼표까지 배웠다면 이제 여러분은 음의 길이를 나타내는 방법을 모두 익힌 거예요. 이제 연주할 준비가 되었다는 말이죠. 곧 실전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반드시 음표의 길이를 잘 익혀 놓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